안녕하세요. 딱 맞는 집 맛집 투어입니다. 오늘은 숭의역 도보 5분 거리에 취득세 전액 지원 중이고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이곳은 현재 전액 대출이 가능한 최저가 현장으로 초기 자본금 역시 아주 합리적으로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총 12층 99세대의 규모로 자주식 100% 지상과 지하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 구조로 33평형 타입이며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주방의 아일랜드 식탁까지 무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인천 숭의역이 도보 5분 거리로 인접하고 대형마트, 대학병원, 재래시장, 학교 등 생활 인프라가 좋은 위치입니다. 대출도 잘 나오고 취득세 역시 전액 지원 이벤트 중이니 꼭 한번 나와서 직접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역세권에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 생활 인프라 좋은 곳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이며 실입주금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맛집 찾아 이곳저곳 찾아다녀요. 하루에 한 집 소개해드리는 맞집투어 채널이에요. 싸고 좋은 집 딱 맞는 집 찾아 찾아 맛집 찾아요. 믿고 맡길 수 있게 책임 다해 찾아드려요. 64시간 언제든 연락주세요. 원하는 조건 말만 하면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 딱 맞는 집 찾아 찾아 맞집투어 구독 좋아요. 왕테라스 아파트 빌라 어디든 찾아갈게요. 맞집투어 맞집투어 기억해줘요. 오늘도 맛집 찾아 이곳저곳 찾아다녀요. 하루에 한 집 소개해드리는 맞집투어 채널이에요. 싸고 좋은 집 딱 맞는 집 찾아 찾아 맛집 찾아요. 믿고 맡길 수 있게 책임 다해 찾아드려요. 24시간 언제든 연락주세요. 원하는 조건 말만 하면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 딱 맞는 집 찾아 찾아 맞집투어 구독 좋아요. 왕테라스 아파트 빌라 어디든 찾아갈게요. 맞집투어, 맞집투어 기억해줘요.
One, two, hop up. 맛집 투어. 맛집 투어. 원하는 조건 딱 맞게 찾아드리는 신축 분양 맛집 채널. 단지형 아파트, 역세권 빌라, 테라스 주택까지 지역 조건 말만 하면 딱 맞게 찾아주는 맛집 투어. 힘들게 집 보러 다니느라.